안녕하세요. 광명시에서 신당을 모시고 있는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제석천왕입니다. 무속인도 사람이다. 올마이티TV.
어떠세요?
뭐라고 말해야 되지? 모르겠어요. 설정이 좀 많이 된 것도 있어요. 가장 된 부분도 있어요. 아닌 것도 있지만은 그거 지금 영상 보여준 거에 그 지금 시체가 영안실이 아닌가요? 죽은 시체? 그죠?
네.
시체를 두고 지금 그 보여준 거는 그 사람이 네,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 일어나는 현상이 저기 아닌가요?
그쵸, 맞아요. 네, 장례 치르기 전에
그 사람이 살아왔던 거를 어떻게 돼서 자기가 죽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 아닌가?
밝혀내기 위해서, 그쵸.
밝혀내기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모르겠어요. 저거는 가정된 게 너무 많으세요.
근데 저런 일을 실질적으로 하시는 경우들이 있죠.
있죠.
그 망자의 뭐, 그쵸, 그쵸.
넋을. 네. 그런데 실상 넋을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리고 자손들 중에 이렇게 좀 가물이신 분, 그러니까 무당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좀 이렇게 꿈을 잘 꾼다거나 일반인들도 이런 게 좀 사주가 높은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셨거나 뭐를 할 때 이제 넋을 실어서 그분한테 망자가 하고자 한, 아까 잠깐 유튜브 이렇게 동영상 보여주신 것처럼 뭐 억울하게 죽었거나 뭐 했을 때 이렇게 뭐 그렇다고 우리 일반인 사는 사람처럼 나 이렇게 해서 죽었어 라고 말은 안 하겠죠. 하지만 단초가 되는 거는 보여주시겠죠. 근데 저렇게 뭐 근데 저거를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. 무속의 분들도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는 해본 적은 없어요, 아직은. 그리고 제가 보는 거는 좀 오바고 가장이 좀 많이 된 것 같아요. 저희 쪽의 세계에서도 저렇게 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실 거예요. 근데 제가 보는 견해는 조금 오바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뭐 아까 맨 마지막에 날라가 버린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도 있어요. 잘못 그거를 했 때는 제자가 그걸 대신 맞고 죽어요. 솔직히 저희들도. 일을 그러니까 잘해야 돼요.
자,
잘못하면 우리가 간통을 하잖아요. 말 그대로 혼이 우리한테.
네.
일반인들은 못 느끼지만 우리는 이렇게 육신을 빌려서 우리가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. 그 혼들이 왔을 때 잘못했을 때는 저희도 목숨을 내놓고 하는 일이에요. 상당히.
어느 정도의 이런 의식 행위들이나 실제로 벌어질 수 있는 일이긴 하나 현실과는 조금
네. 그렇죠. 그냥 예, 많이 좀 떨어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
여기 보면 막 그 방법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저주를 내리잖아요.
그러니까 그런 거는 예, 그런 거는 조금 안 좋은 부분이에요.
그게 흑비방, 그죠? 이거랑
왜냐면 그거는 정말로 제자로서의 모든 거를 포기할 거를 하고 해야 되는 거겠죠.
흑비방을
저주는 왜냐면 우리가 살면서 남한테 해코지하면 그게 어떻게 돼요?
돌아오죠.
나중엔 돌아오잖아요. 근데 그거를 우리 제자님들이 안 좋은 거 이런 거를 하는 분들이 솔직히 많으셔. 근데 그렇게 했을 때는 우리가 이 사명감을 갖고 제자의 길을 가시잖아. 안 좋은 분들 이렇게 상담을 오거나 이러면은 마음의 위안도 하지만은 뭐 이런 국 같은 거나 뭐를 정성을 들일 때 그렇게 나쁜 거를, 근데 그거는 나중에 꼭 받아요. 그리고 그렇게 하시는 보살님들도 많아. 의뢰를 받아. 왠지 알아요? 그 잔돈푼에 나중에 자기가 어떻게 되는 거를 알면서도 하시는 분이 계세요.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알면서 그 잔돈푼에 그거를 의뢰를 하면 의뢰를 받아들여. 근데 그게 과연 오래 갈까요? 왜냐면 그 사람의 자리를 뺏기 위해서 투기를 하는 거잖아. 근데 자기가 직접 못하니까 이런 데에 의뢰를 하는 거잖아. 아까 잠시 본 것처럼 이제 그거는 이제 그런 거는 아니지만 뭐의 범죄자의 연루가 돼서 하는 거지. 이제 얘를 쉽게 들어서 할 때는 본처와 후처가 있어. 자, 남자는 가운데, 이 남자를 얻기 위해서. 그럴 때는 나쁘게 의뢰를 하는 거잖아. 그 자리를 뺏는 거. 근데 저런 거는 뭐 이렇게 살인마나 뭐 이런 거에 타살된 거 의문적으로 뭐 보살님들 뭐 이렇게 유튜브에 한 번씩 이렇게 돌고 뭐 이렇게 그렇다고 그렇게 세세하게 한 번도 풀어본 적이 있을까? <laughs> 그랬으면은 뭐 개구리나 다 이렇게 나가서 미제 사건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 무속인들이 다 하겠지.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는 맞겠지만 완전한 거는 제가 볼 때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그런 거는 비방술, 저주 그런 거는 분명히 부메랑이 돼서 그 사람한테 받아요. 그런 거는 하지 않는 게 좋은 거고.